할렐루야! 하루를 여는 말씀 묵상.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14장 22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 믿음의 양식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12장 본격적인 법전의 시작을 알리며 하나님은 이방 민족의 우상을 섬기지 말며 12장 5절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너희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신 곳인 그 계실 곳으로 찾아 나아가서 그곳에서 번제, 제물, 십일조, 거제, 서원제, 낙헌예물과 소와 양의 처음 난 것들을 가져다 드리라고 했습니다. 광야 생활 동안 성막을 중심으로 드리던 예배의 전통이 이제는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변화됩니다. 지방 성소와 중앙 성소로 구별하여 먼 곳에서 각 지파가 속한 지역에서 드릴 예배가 있다면은 이제는 중요한 몇몇 예배는 이 중앙 성소에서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 찾아 나아가서 드릴 예배를 정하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오늘 말씀에서도 반복되는 매년 해마다 토지의 소산의 11조를 드리는 감사제가 중앙성소에서 드릴 예배에 해당됩니다. 11조는 숫자적 의미로는 전체 중에 열 중에 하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거 왜 드려야 될까요? 오늘날까지도 엄청난 고민이죠. 많은 이들이 머뭇거리는 주제입니다. 14장을 바라보는 중요한 신학적 사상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위해 성별된 민족으로 하나님에게만 속하고 또 이를 일상 행동 가운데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왜 이방 민족의 장례를 따르지 말아야 하는가? 왜 맛도 좋고 몸에 좋은 비늘이 없는 장어, 또 몸속 미세먼지를 다 빼준다는 맛있는 삼겹살은 먹지 말아야 하는가? 오늘 말씀에서는 왜 불편하게 그리고 아깝게 소중한 첫 소실 꼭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먹어야 하는가? 돈으로 바꿔서 그곳에 가서 다시 사서 먹는 수고를 덜더라도 말이죠. 위생적인 혹은 합리적인 모든 이유를 막론하고 하나님은 12장 2절과 같이 말씀합니다. 12장 2절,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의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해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에게 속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나서 또 우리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한탄을 하기도 합니다. 왜 나를 택하셔서, 왜 나를 믿게 하셔서 이러죠. 그러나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행동의 이유이자 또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 드리는 이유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서 내가 하나님께 속하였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선하시기에 부정하다 여기는 것은 하지 않으시기를 원합니다. 정확히는 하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 성민들이 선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의 십일조는 그리스도인의 선한 삶의 양식, 그러니까 믿음의 양식을 보여줍니다. 그 한 가지는 나누라입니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드려 감사할 때 너와 네 권속이 함께 먹고 즐거울 것이며 또 네 성읍에 거주하는 레위인은 너희 중에 분깃이나 기업이 없는 자이니 또한 저버리지 말지니라 말씀합니다. 모든 소유를 내 것 그리고 내 혈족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 먹고 즐거워할 것으로 말씀합니다. 말씀의 레위인은 비단 제사장을 유일하게 지명하지 않습니다. 11조를 중앙성소에서 드리게 되므로 지파별로 흩어진 레위인들을 저버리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 29절에서는 이것을 더욱더 확장합니다. 성중에 거류하는 객과 및 고아와 과부들이 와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말씀합니다. 레위인, 객, 고아와 과부는 가난한 자, 궁핍한 자를 대표하는 표현이죠. 또 지방 성소의 재정과 유지에 대한 책임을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복은 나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함께 나누어야 할 귀한 것이죠. 나아가 우리에게 주신 생명, 예수님의 보혈로 주신 우리의 구원도 나의 것, 나만의 것, 믿는 자들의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누어야 할 기쁨임을 고백합니다. 단순한 숫자적 의미라면 최소 10의 1, 한 영혼은 전도해야겠습니다. 또 한 가지 11조에 담긴 삶의 양식은 하나님 소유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것, 초태생의 목적은 귀한 것, 내 것, 혹은 재물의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초태생, 첫 수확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구별입니다. 이 구별을 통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가지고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또한 모든 재산을 갖고 이 세상을 떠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만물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또 사람에게 맡기셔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는다면 당장 우리에게 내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것은 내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의 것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내 것, 10 중에 하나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받은 하나님의 것 10 중에 하나를 드림으로 남은 9도 하나님의 것이며 그것을 잘 관리하고 바르게 쓰도록 하는 감사의 표현이죠.
예수님께서도 십일조에 대하여 직설적으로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3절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형식적으로는 잘 바쳤지만 제대로 쓰여지지 않았던 이스라엘의 그 십일조의 모습을 꾸짖는 장면입니다. 십일조의 쓰임, 정신은 율법에 더 중한 정의와 긍휼과 믿음에 있습니다. 내 것을 드릴 만큼 드린 것으로 만족한다면 우리도 이 꾸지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삶의 양식이 성별된 민족으로 하나님에게만 속하고 또 이를 일상 가운데 나타내야 하는 것입니다. 10의 1이 내 믿음의 전부가 아니라 10의 9까지도 하나님의 것으로 내가 책임지는 것이 내 믿음의 온전한 양식입니다. 우리는 7의 1을 주일로 온전히 성수하였습니다. 또 우리는 10의 1을 십일조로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말씀으로 이 하루를 엽니다. 오늘 하루를 살 때 주어진 육을, 또 주어진 구를, 또 주어진 말씀을 어떻게 책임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것으로 쓸 것인가 고민하는 하루가 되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삶이 이 말씀으로 가득하여야 합니다. 14장 29절의 말씀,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내게 복을 주시리라. 어찌 하나님의 것이 쓰이는 곳에 복이 없겠습니까? 감사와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를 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